안녕하세요. 팀 모만사의 진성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올린 스파이더맨 영상에 이어 오늘의 주인공 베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프린트한 작업물들의 서포터를 제거해줍니다. 작업하다 보니 서포터들이 벌써 저렇게 쌓였네요. 인두기를 내려놓고 잠시 쉬는 시간을 가지기로 했습니다. 짜잔! 베놈의 상체가 완성되었어요. 사실 실수로 영상 촬영 버튼을 누르지 않고 도색하여 도색 촬영 영상은 찍지 못하였습니다. 이제 스파이더맨과 베놈이 싸우는 무대를 만들어줄 차례인데요. 이것도 서포터를 먼저 제거해야겠죠? 서포터들을 열심히 제거해 주었습니다. 서포터 제거 후 파츠들을 모아보니 좀 그럴듯해졌네요. 본격적인 조립을 하기 전 위치가 맞는지 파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접착제를 연결 부위에 골고루 발라주고 연결하는 작업을 진행했어요. 접착제를 바르고 한동안 꾹 눌러주었는데 붙지 않아 다른 방법을 사용하기로 하였습니다. 어떻게 붙일까 베놈을 바라보며 고민을 하다가 쓰리디 펜으로 빈 공간을 이어주기로 하였어요. 바로 이렇게요. 그리고 그리고 또 그리고 계속 그리기만 했습니다. 저는 초집중한 상태였는데요. 뭔가 이게 몰입감이 되더라고요. 빈 공간을 채워나갈 때마다 뭔가 굉장히 뿌듯함이 있었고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 정말 저거 하고 나니까 시간이 한 세 시간 정도 사라졌. 영상 속도를 좀 더 올려서 저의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리다 보니 벌써 어느새 이만큼 완성이 되었네요. 인두기로 연결 파츠에 구멍을 크게 열어주는 작업을 하였어요.
열어준 구멍이 잘 맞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고 이제 파츠가 잘 맞는 걸 확인하였으니 글루건을 이용하여 충분하게 뿌려주었습니다. 구석구석 꼼꼼히 글루건을 뿌려주었는데 이게 금방 굳어버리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굳은 글루건들을 다시 제거하고 붙여서 도색하는 작업을 하였어요. 연결한 부위에 하얀 부분들을 이제 까맣게 다시 칠해 주었는데요. 깔끔하게 도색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은색을 추가적으로 더 뿌려주어 벽을 더 강조해 주었습니다. 어느새 작업을 하다 보니 베놈까지 연결해 놓고 있더라고요. 원래는 핑크 베놈 노래에 맞춰서 핑크 베놈을 만들 생각이었으나 도중에 반만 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래도 나쁘지 않죠? 스파이더맨의 위치도 한번 살펴봐주고 작업으로 베놈의 촉수들을 연결하기로 하였습니다. 친구가 글루건을 쏴주면 제가 촉수를 넣어 굳히는 작업을 진행했어요. 이제 두 손은 촉수에 벌받는 자세가 되었습니다. 촉수를 다 연결하고 나니 뭔가 그럴듯한 베놈의 모습이 나왔는데요. 정말 볼수록 매력적이고 멋진 것 같습니다. 촉수 부위에 좀 마감이 덜 된 부분이 있어 이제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작업을 진행했어요.
Uh, uh, yeah. Yes. Word up. Uh, uh, yeah. Yeah. The one and only. Priya. A T on the track, yeah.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니 스파이더맨 대 베놈, 베놈 대 스파이더맨, 오늘의 작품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